손흥민 측이 경찰 고소와 관련해 입장을 밝혔습니다. 손앤풋볼 리미티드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허위 사실을 유포하겠다며 선수를 협박해온 일당을 공갈 혐의로 경찰에 고소했다면서 명백한 허위 사실로 공갈 협박을 해온 일당에게 선처 없이 처벌될 수 있도록 강력 법적 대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손흥민 선수는 이 사건의 명백한 피해자라며 손흥민 선수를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불미스러운 일로 심려를 끼쳐 죄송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스코틀랜드 프로축구 셀틱에서 뛰는 양현준이 에버딘과의 리그 원정 경기에서 팀이 일 대 일로 맞선 전반 추가 시간 시즌 육 호 골을 기록하며 팀의 오 대 일 대승을 도왔습니다. 서울 에스케이 대 창원 엘지의 케이비엘 프로농구 챔피언 결정전 육 차전이 오늘 있었습니다. 엘지의 삼 연승에 이어 에스케이의 이 연승 반격이 이어진 가운데 오늘 경기 창원 엘지의 홈에서 펼쳐졌는데요. 경기는 오십사 대 오십일로 팽팽한 승부 끝에 에스케이가 승부를 가져갔습니다. 이제 챔피언 결정전 삼 대 삼 승부는 원점으로 돌아갔고요. 마지막 칠 차전은 에스케이의 홈 서울에서 펼쳐지게 됩니다. 미국 프로농구 엔비에이 플레이오프에서 미네소타가 골든스테이트와의 이 라운드 오 차전 홈 경기를 백이십일 대 백십으로 이기며 일 차전을 내준 후 사 연승으로 서부 컨퍼런스 결승에 선착했습니다. 동부 컨퍼런스 이 라운드에서는 벼랑 끝에 몰렸던 디펜딩 챔피언 보스턴이 뉴욕을 백이십칠 대 백이로 완파하고 시리즈 전적을 이 승 삼 패로 육 차전까지 승부를 끌고 갔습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